잖아. 근데 묶어두는 법이 있어. 그냥 이렇게 얹이더라도 봐봐. 아, 손 해봐. 아, 살짝 이렇게 상대한테 얹힌다 생각해야 돼. 이렇게. 그리고 봐봐. 여기서 이걸로 눌러준다 생각하는 거야. 그러면 서로 봐라. 묶이겠지. 묶여 안 묶여? 묶이면 하체 기동에서 어때? 내가 봐봐. 아, 해봐. 힘 줘봐. 어. 어때? 느낌 잘 봐. 이런 게 봐봐. 얘가 지금 버티고 싶어서 그러는데 봐봐. 어. 눌러놨지? 그럼 봐봐. 어때? 누르고. 아, 봐봐. 어. 근데 봐봐. 여기서 나도 나도 실려있기 때문에 어때? 하체 하나만 빼는 것만 해도 아, 누르고 있기 때문에 잘 봐. 아, 얘가 빠져도 어때? 아, 그리고 얘를 빠져도 해봐. 해, 봐봐. 요손 봐봐. 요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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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손. 어, 누르고 있지? 그냥 얹는 게 아니라 봐봐. 머리 끝을 누르더라도 해봐. 봐봐. 잘 봐봐. 누르고 있지? 그니까 힘들어 안 힘들어? 힘들어 안 힘들어? 힘들지? 야, 와봐. 오면 어때? 내가 이렇게 버텨줘야 돼. 버티다 부딪히다 어때? 얘, 얘를 때는 또 튕겨줘야 돼 내가. 잘 봐. 부딪혔다가 와봐. 봤어? 중심을 눌렀다가 끄집고 끄집고 오고. 그래서 상대가 오면 어때? 얘는 놔주더라도 얘는 붙들고 있고, 상대가 오면 어때? 부딪혔다가 어때? 부딪혀 있으면 뭐, 얘가 오고 있는데 못 누르잖아. 얘가 어떻게 돼? 얘는 버리고 오는 거를 대신 살짝 어때? 밑으로 해놓고 톡 눌러준다. 얘를 누르는 거야. 얘가 계속 눌려있는 거야. 이렇게. 이런 식으로 갔다가 아, 다리 하나. 어. 어. 힘들어 안 힘들어? 어. 힘들어 안 힘들어? 머리끝 봐봐. 아, 도망가더라도 어때? 아. 힘들어 안 힘들어? 음. 근데 잘 봐. 너 여기서 어떻게 하냐면 팔 쳐봐. 팔 쳐봐. 데미지가 있어 없어? 없지? 잘 봐. 가더라도 어. 힘들어 안 힘들어? 힘들어 안 힘들어? 어. 이렇게 실는 걸 한다. 알았지? 실었으면 상대가 나한테 묶은 것 같아. 그러면 이 봐봐. 찍은 다리를 어때? 얘를 한 번에 이렇게 뛰는 게 아니라 봐봐. 아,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. 알았지? 밑으로 떨어질 수도 있고. 한번 요것만 해봐.